새벽 2시 8분이거든요? 무슨 갑자기 알림 같은 게 와가지고 보니까 마켓컬리에서 주문한 게 이제 도착했대요. 잘못 봤나 이랬는데 진짜 배송 완료됐대. 언제 배송 완료된 거야? 미쳐 미쳐. 빠르다고 해야 될지 이거 진짜 와 있어. 태풍 바비 때문에 배송이 늦어질 거라고는 했는데 사실 급한 게 아니어서 오늘 아침 7시에 안 왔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진짜 완전 새벽에 배송하시나 보네. 바닥이 눅눅해져서 왔어. 터졌네. 이게 차가워요. 치아바타, 냉동 치아바타, 통밀 파스타, 엔초비. 생각한 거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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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야. 올리브유. 제가 올리브유 하나 털었잖아요, 얼마 전에. 올리브유. 물이 담겨 있대요. 사실 이런 거 버릴 때 되게 귀찮거든요. 얼음이 많이 안 녹은 거 보니까 방금 배송해 주셨나 봐요. 모짜렐라 치즈, 베이컨, 레몬. 시원해요. 이 맛에 마켓컬리 하는구나. 할라피뇨, 부라타 치즈. 되게 단단하고 싱싱해요. 나머지는 다 멀쩡해요. 괜찮아요, 마켓컬리. 만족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바질을 수확하는 날. 행복! 행복해! 너무 싱싱하게 많이 자랐죠? 얘네들은 이제 좀 못 자라가지고 얘네들은 아주 그냥 팍팍 자랍니다. 이거 보세요. 풀잎 보세요. 풀잎 크기. 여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상해진다. 바질, 엔초비, 레몬, 올리브유, 소금, 마늘. 이정현 님이 만든 엄청 맛있는 바질 페스토 레시피를 따라서 할 거예요. 식초물에 좀 담궈 놓을게요. 굵은 줄기는 떼어주래요. 이게 진짜 안 키우면은 작은 풀잎 같은 건 버리잖아요. 이게 얼마나 힘들게 키운 걸 아니까 못 버려. 역시 해봐야 한다고. 이 세상에 쉬운 건 하나도 없는 듯요. 어렵진 않지만 기다림이죠, 기다림. 기다리는 게 제일 어렵죠. 너무 너무 싱그럽잖아. 내가 키운 바질 중에 제일 크게 자란 것 같은데? 원래라면 잣을 한 컵 쓴다고 하는데 저는 거의 만드시는 양의 2분의 1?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잣은 한 반 컵 정도만 넣겠습니다.
마늘은 그냥 같이 어차피 갈아줄 거니까 작게 작게만. 소금으로 잘 씻은 레몬, 바질을 넣어. 레몬 한 큰술. 엔초비는 3줄 넣어주라고 하는데 저는 2줄 정도만 넣어줄게요. 벌써 반이 줄었습니다. 다진 마늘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는 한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그라나 파다노 치즈 한 컵. 아씨, 3분의 1도 안 찼어. 아, 됐다. 소금, 후추. 지금 후추가 안 갈려져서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올리브유 반 컵. 갈아줄게요. 짠! 색깔 싱그러운 거 봐. 금방 먹지. 이거 뭐 하루 만에 먹지. 남은 레몬즙 처리. 자취할 때 샀는데 자취할 때도 영상에서 한 번도 노출한 적 없을 거예요. 샀다고 한 번 정도 말은 드렸는데 아마 거의 모르실 거예요. 제가 이게 있었다는 거. 왜냐면 와플 기계에 묻혀서. <laughs> 와플 기계에 훨씬 이전에 산 거긴 한데, 짜잔! 바로 빠니니 기계입니다. 저에겐 빠니니 기계가 있어요. 와우. 레몬물 석션을 좀 해주고 파니니를 해먹을 겁니다. 토마토 색깔 너무 이뻐. 어머, 세상에. 얘도 꼼꼼하게 바질을, 토마토. 이게 제가 너무 얘 윗면을 두껍게 해가지고 망했어.
바질의 맛을 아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씨아바타. 짠! 단면. 장난 아니죠. 치즈 모짜렐라는 되게 짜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주 맑으면서 쫄깃쫄깃해가지고 간도 딱 맞춰주고 모짜렐라가. 단면 너무 미쳤잖아 이거. 바질 페스토에 그런 감칠맛 필요 없고 싱그러운 맛 느끼고 싶어, 바질의 향을 극대화해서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굳이 엔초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소금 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가지 좀 나고 웃자란 아이 하나를 이렇게 잘라서 물에 담궈놨어요. 이게 그냥 흙에다가 꽂아놔도 되는데 흙에다 꽂아놓으면 뿌리가 빨리 안 나와요. 되게 물에다가 놔야 뿌리가 빨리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흙에다 놔도 뿌리가 나오긴 해요. 근데 한 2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에 한 5일 정도 담궈놨다가 심으면 좋습니다. 설사 뿌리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자리를 굉장히 빨리 잡아요. 물에 이렇게 담궈놨다가 하면. 그냥 흙에다가 푹 꽂아놔도 자라긴 자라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키운 애가 얘예요. 얘는 이제 로즈마리 키우던 화분인데 좀 됐어요. 웃자란 애 키운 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만 자라가지고 아, 웃자란 애들 잘라놓으면 이렇게 조그맣게만 자라는구나 했는데 결국엔 이렇게 위로 위로 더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크게. 짱이죠. 얘네들은 물에 이틀 정도만 담궈놓고 딱딱한 흙에다가 꽂아놨다가 뿌리가 많이 자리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떼서 여기 좀 부드러운 흙에다가 심었습니다. 좋은 흙에다가. 이렇게 웃자란 애들? 이런 애들을 또 잘라가지고 심어주면 잘 자랍니다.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부라타 치즈랑 토마토, 푸실리 살짝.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바질 페스토, 올리브 오일을
Could reach everyone, there be no wars.
2스푼, 발사믹 식초, glaze,
Birds will sing
후추
and the trees will whisper.
비벼줄게요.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냉장고에 넣어줘요. 치킨 스톡을 살짝 넣어줘서 면에 간이 배게 해줄게요. 바질도 뜯어왔어요.
you fill my head.
파스타 면을 밑에 깔아줍니다.
I can't help but dream away.
냉장고에 넣고 살짝 식혀줄게요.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다시 냉장고.
Is the star
토마토를
I know is that there should
예쁜 부라타 치즈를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소금 살짝, 올리브유도 살짝. 완성! 아, 너무 이뻐. 완전 맑은, 리코타 치즈보다 더 맑은 우유 맛이 나요.
The world had
토마토에 아주 난리가 났구만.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
오늘 사실 좀 비가 오거든요. 진짜 확 9월로 넘어가서 그런지 확실히 엄청난 더위는 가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아직 초기라. 차라리 이렇게 흐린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로서는 촬영하기도 더 쉽고 요리하기도 수월하고 또 뷰티도 사실 더우면은 아예 진짜 촬영이 불가하다시피 한데 뷰티도 찍을 수 있고. 너무 맛있어.
부라타 치즈도 처음에 그냥 그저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되게 매력이 있네요. 적어도 저걸 어떻게 처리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음식이 아니라 아, 저걸로 빨리 내일 뭐 해먹고 싶다, 빨리 이거저거 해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재료예요. 부라타 치즈는. 여기서 면만 빠지면 부라타 치즈 토마토 샐러드죠. 절인 토마토의 간을 좀 평소보다는 세게 했거든요. 샐러드 파스타에. 샐러드 파스타에는 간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간을 하니까 확실히 계속 땡기고 되게 맑은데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발사믹 식초가 은근히 뭐랄까 강할 것 같은데 맛이 그렇지 않아요. 발사믹 글레이즈는 좀 더 세잖아요. 좀 더 꾸덕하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잘 융화가 되네요. 소스랑 잘 퍼서. 요즘에는 넷플릭스로 셀링 선셋을 보고 있어요. LA에서 집을 파는 사람들의 얘긴데 그 중개업자들이 다 여자예요. 아주 화려한 LA의 집, 주택 이런 것도 보기 좋지만 사실 저는 그런 것보다는 보통 이렇게 여자들이 주인공이 되는 버라이어티 쇼? 리얼리티 쇼 프로그램은 특히 미국에 이런 리얼리티 쇼가 되게 많잖아요. 관찰 예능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 근데 이런 관찰 예능 보면 너무 내용이 솔직히 말하면 가십걸 알죠? 미드 가십걸스러워요. 다만 사람들이 너무 평범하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고 예쁘니까 이게 진짜 리얼리티인지 무슨 드라마인지 구분이 안 가는, 그냥 이 모든 비주얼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드라마보다 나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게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그게 보다 보면 좀 짜증이 나요. 머리가 아프고 왜 굳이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막 기싸움하고 막 뒷담화 까고 막 이러면서 살아야 되지? 하면서 보긴 하는데 그런 게 재밌어서 <laughs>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넷플릭스에 시즌 3까지 나왔는데 3의 6화까지 봤어요. 완전 정주행했죠. 애들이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했다가 지들끼리 뒷담을 했다가 싸웠다가 화해를 했다가 화해한 척을 했다가 화해한 척 했다고 싸우다가 너는 진심이 아니라고 했다가 시즌 3까지 봤는데 시즌 1 때 트러블에 다시 나와가지고 난리를 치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거기에 이제 집을 파는 내용까지 탁 들어가면서 뭔가 더 드라마틱하고 이 사람들이 그냥 과시적인 여성이 아닌 뭔가 열심히 살고 노력하는 능력 있는 여자들로 나온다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고 눈요기하기 좋은 예능이에요. 이거는 어제 남자친구가 준 음료수. 써요, 너무. 스페셜티 커피 탄자니아 킬리만자로인데 너무 써요. 무슨 진짜 한약 같은 맛이 나.
너무 맛있다.
Our makeup's gonna be all over it. Tough. It's scary.
Yeah, I do get your point, but as well, you can't put like everything like in question.
That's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